안녕하십니까, 용문정사 정동수입니다. 오늘은 대구 팔공산에 왔다가 오늘은 큰 절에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는 사명대사가 이렇게 모셔져 있네요. 사명대사는 우리나라 종교인으로서 가장 훌륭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실 정도고요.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신 승병장이시면서 훌륭하신 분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사명대사님 이렇게 상이 모셔져 있고 하네요. 너무 좋아요. 호수도 좋고 여기는 어떤 동화사입니다. 그래서 많은 훌륭하신 분들이 와 계시고 하는데 사명대사 상 이렇게 됐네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찰 중에 굉장히 좋은 사찰로 유명합니다. 여기에 한번 와봐서 기도 좀 하고 인사 좀 드리고 갈 생각입니다. 근데 절이, 대한민국 절이 굉장히 크고 웅장하고 너무 멋있어요. 동화사입니다. 그래서 동화사에서 인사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갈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이 바쁘셔서 못 올 수 있으니까 제가 대신해서 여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 몸이 엄청 가볍네요. 보기만 해도 부처님의 가피가 쫙 뻗쳤나요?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만은 너무 좋고요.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지금부터는 동화사 가서 인사도 드리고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행복한 시간 되세요.